여러분 반갑습니다. What's Reading 영어 독해 하영쌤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공부하실 지문은요, Chapter 4의 마지막 지문인 A Sheep in the Garden 이라는 지문입니다. 그러면 단어부터 한번 오늘도 같이 익혀볼게요. 첫 번째부터 따라 읽어보세요. First, first. 우리 first라는 단어는요, 맨 먼저, 우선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표현입니다. Wool, wool. 우리 wool 하면요, 양털이나 털을 뜻하는 표현이고요. Stop, stop, 멈추다, 중단하다라는 뜻을 가진 표현인데요. 본문 속에서는 stop to라는 표현을 여러분들 만나실 거예요. Stop to 하면요, 뭔가를 하기 위해서 멈추다라는 표현이 됩니다. 과거는 stopped 이렇게 읽어주시면 되겠죠. Usually, usually. 우리 usually 하면 보통, 대개란 뜻을 가진 표현이 되고요. Do, do, do 하면 하다라고 해석할 수 있는 표현입니다. 과거는 did, did, 했다 라고 이렇게 읽어주시면 되겠죠. Work, work. 우리 work 하면요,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계시는 뜻, 일하다라는 뜻도 있지만 작용하다 라는 뜻으로 많이 쓰이는 표현이에요. 과거는 worked, worked 라고 읽어주시면 됩니다. Protection, protection. Protection 하면 보호라는 뜻으로 쓰이는 단어입니다. Amazing, amazing. 우리 amazing 하면 그렇죠, 놀라운이라는 뜻을 가진 표현입니다. 그러면 본문 아래로 넘어가셔서 다른 표현들도 같이 한번 익혀볼게요. 98페이지 첫 번째 단어입니다. Field trip, field trip. 우리 field trip은요, 현장 체험 학습을 우리 field trip이라는 표현을 사용을 합니다. 다음 단어로는요, strange, strange. Strange는 이상한이라는 뜻을 가진 표현이고요. Plant, plant. 우리 plant 하면 식물이라는 뜻을 가진 단어였습니다. Actually, actually. 우리 actually 하면 사실은, 실제로 라는 뜻으로 쓰이는 단어입니다. Look like, look like. 우리 지난 시간에도 쌤이랑 공부했었죠? 뭐뭐처럼 보이다 라는 뜻을 가진 표현이고요. Mountain, mountain. 우리 mountain 하면요, 산이란 뜻을 가진 단어예요. Survive, survive, survive 하면 살아남다, 생존하다라는 뜻을 가진 단어고요. Tough, tough. 우리 tough 하면 힘든, 어려운이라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는 표현입니다. Own, own. 우리 own 하면요, 자기 자신의 라는 뜻을 가진 표현이고요. Way, way. Way는 방법, 방식을 뜻하는 표현입니다. Blanket, blanket. 우리 blanket 하면 담요를 뜻하는 단어고요. Gray, gray는 우리 회색의 라는 뜻을 가진 단어죠. Reflect, reflect. 우리 reflect는요, 반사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예요. Ray, ray. 우리 ray는 광선이라는 뜻을 가진 단어가 됩니다. 그러면 선생님과 본문 내용 한번 같이 살펴볼게요. 제목은요, A Sheep in the Garden. Sheep 하면 우리 양을 뜻하는 영어 단어죠. Sheep.
양이긴 양인데요. 한 마리의 양인데 어디에요? In the garden. 정원 속에 한 마리의 양이라고 합니다. 자, 어떤 내용일지 한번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줄입니다. Dear Diary. Dear은요, 친애하는 뭐뭐한테 이렇게 편지 쓸 때 가장 먼저 쓰는, 주로 쓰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diary에게, 즉 나의 일기장한테 이렇게 쓰는 것 같아요. 일기장에게. Today I went on a field trip. 오늘 나는 went on, 어디에 갔었냐면요. On a field trip. 현장학습을 갔었어요. To a botanical garden. 우리 botanical이라는 표현 아래에서 함께 살펴볼까요? 우리 botanical garden이라는 표현 아래에서 한번 살펴볼까요? Botanical garden은 식물원을 우리 영어로 botanical garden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오늘 나는 식물원에 다녀왔어. In the garden. 그 식물원 속에서 we first, 우리는 first, 우리 first 하면 맨 먼저라는 뜻이었죠. 가장 먼저. 우린 가장 먼저 went, 갔어. 어디로요? To the strangest plant room. 우리 strange는 이상한이라는 뜻을 가진 표현이었는데요. 우리 영어에서 the라는 표현과 이렇게 est라는 표현이 합쳐지면 가장 뭐뭐한이라고 해석을 많이 합니다. 가장 뭐뭐한, 가장 뭐뭐하게. 가장 이상한 식물들의 방, 여기에 가장 먼저 식물원에서 갔다고 합니다. 크리스티니가. 그 다음에요. When I walked in. 내가 걸어서 들어갔을 때 I was blank. 나는 blank였어. There was a sheep. 우리 there was라는 표현 묶어보서 쌤이랑 다시 정리해볼까요? 뭐뭐가 있었다라는 뜻을 가진 표현이었습니다. 자, 뭐가 있었다고 하나요? A sheep. 양이 한 마리 있었어 라고 말을 하네요. 내가 정원으로 걸어 들어갔을 때 나는 땡땡땡 했는데 양이 한 마리 있었어. 양이 한 마리 정원에 있었다는 건 굉장히 이상한 기분이 들거나 뭔가 깜짝 놀라는 기분이 주인공이 들었을 것 같아요. But 하지만 it was, 그 양은요, 사실은 actually, 우리 사실상이란 뜻이었죠. 사실상 a plant, 사실은 식물이었어요. Its name, 그것의 이름은요, was 이었습니다. Vegetable sheep. 그 식물의 이름이 바로 vegetable sheep이라는 이름을 가진 식물이었던 거예요. Its leaves, 그 식물의 잎사귀들은요, looked like, 어때 보였대요? 뭐뭐처럼 보이다라는 표현 나왔네요. 뭐처럼 보였냐면요, wool, 우리 울이라는 표현 다시 정리해볼까요? 양 털을 뜻하는 표현이었어요. 식물의 잎사귀들이 마치 양 털같이 생겼던 거예요. 그래서 이름이 vegetable sheep이라는 표현이 붙었나 봐요. I stopped. 우리 stop은 뭐뭐를 멈추다라는 뜻인데요. 뒤에 우리 stopped to라는 표현이랑 같이 묶어서 정리해 볼게요. 무슨 뜻이었죠? 뭐뭐 하기 위해서 멈추다라는 뜻이었습니다.
저는 뭘 하기 위해 멈췄어요? Read 하기 위해 멈췄는데요. Read라는 표현, 읽다라는 뜻을 가진 표현이었죠. 저는 읽어보려고 멈췄어요. 뭘 읽어보려고요? More, 더 많은 것을요. About it, 그 식물에 대해서, 그 vegetable sheep이라는 이 식물에 대해서 더 많이 읽어보려고 잠깐 멈춘 거예요. Vegetable sheep usually live in high mountains. 주인공이 vegetable sheep에 대한 새로운 정보를 설명을 읽었나 봐요. Vegetable sheep은요, usually 하면 우리 보통, 대개란 뜻을 가진 표현이었죠. Vegetable sheep은 보통 live, 살아요. In high mountains, 높은 산들에 산대요. 높은 산고지대에 사는 거예요. 그래서요, surviving in high mountains. 살아남다라는 우리 survive라는 표현 나왔네요. 근데 우리 영어에서 ing라는 표현을 뭐뭐 하는 것으로 해석을 할 수가 있다고 쌤이 예전에 얘기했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는 거요? 살아남는 것인데 in high mountains, 높은 산들에서 살아남는 것은요, is very tough. 매우 힘들어요. 쌤이 방금 은는이가를 어디다 붙였냐면 높은 산들에서 살아남는 것은 이렇게 붙였어요. 그래서 우리 문장의 주인, 은는이가가 붙는 문장의 주인이 조금 길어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문장의 주인으로 표시를 해볼게요. 높은 산에서 살아남는 것은 어려워요. 매우 힘들어요. But 하지만 vegetable sheep do. 하지만 vegetable sheep이라는 요 식물은요, do 한다고 합니다. It 그것을 해요. In their own way. 우리 their own이라는 표현은 묶어서 그들만의 라고 쌤이 해석을 해볼 거예요. 즉 그들만의 way, 방식으로 산다고 합니다. 즉 살아남을 수 있다는 거죠. In winter, 겨울에는요, their leaves, 그들의 잎사귀들이 work. 우리 work라는 표현 아까 어떤 뜻으로 암기했었죠? 작용하다라는 뜻이었습니다. 작용하다. 자, 어떻게 작용을 하냐면요. 우리 as라는 표현은 뭐뭐로서라는 뜻을 가진 표현이어서 protection이라는 단어를 합쳐볼게요. protection이라는 뜻 한 번 더 정리해볼까요? 보호란 뜻을 가진 단어였습니다. 즉, 보호로서 작용을 한대요. 누구로부터요? From snow. 눈으로부터요. 다시 해석을 해보면 겨울에 그들의 잎사귀들이 눈으로부터 보호막처럼 이제 작용을 하는 거예요. 보호하는 역할을 이제 하는 겁니다. Like a blanket. 마치 뭐처럼요? Blanket. 담요처럼요. 꽃들을 감싸줄 수 있는 거죠. In summer. 그렇다면 여름에는요? Their gray leaves. 그들의 회색 잎사귀들이요. Reflect. 반사한대요. 무엇을요? The sun's rays. 태양의 광선들을요. 즉 태양빛을 반사해 버리는 거예요.
쉽게 죽지 않겠죠? What an amazing plant! 우리 이렇게 what이 들어가 있고 느낌표로 끝나는 요 문장은요, 감탄하는 표현인데요. 자, 참 뭐뭐하다, 정말 뭐뭐하다 이렇게 감탄하는 거예요. What an amazing plant! Amazing 하면 놀라운이란 뜻을 가진 표현이었으니까 어떤 문장이냐면 정말 놀라운 식물이다 라고 주인공이 감탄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해하신 내용이 맞는지 쌤이 한 번만 더 체크해보기 위해서 위에서부터 아래로 해석 한 번씩만 더 해볼게요. 체크하시면서 따라와 보세요. Dear Diary, 일기장에게. Today I went on a field trip to a botanical garden. 오늘 나는 식물원으로 현장학습을 다녀왔어. In the garden, we first went to the strangest plants room. 정원에서 우리는 가장 먼저 가장 이상한 식물들의 방으로 갔어. When I walked in, I was blank. 내가 걸어서 들어갔을 때 나는 blank 했어. There was a sheep. 양이 있었어. But it was actually a plant. 하지만 그것은 사실 식물이었어. Its name was Vegetable Sheep. 그것의 이름은 Vegetable Sheep이었어. Its leaves looked like wool. 그것의 잎사귀들은 양털처럼 생겼었어. I stopped to read more about it. 나는 좀 더 그것에 대해서 읽기 위해서 멈췄어. Vegetable sheep usually live in high mountains. Vegetable sheep은 보통 높은 산지대에 살아. Surviving in high mountains is very tough. 높은 산들에서 살아남는 것은 어려워, 힘들어. But vegetable sheep do it in their own way. 하지만 vegetable sheep은 그것을 해. 그들만의 방식으로. In winter, their leaves work as protection from snow like a blanket. 겨울에는 그들의 잎사귀들이 눈으로부터 보호하는 역할을 해. Like a blanket. 담요처럼. In summer, their gray leaves reflect the sun's rays. 여름에는 그들의 회색 잎사귀들이 태양광선을 반사해. What an amazing plant! 정말 놀라운 식물이야. 되었나요? 그럼 선생님이 여러분들 내용 이해 조금 더 같이 체크해보기 위해서 check up 파트로 넘어가서 문제도 한번 다 확인하면서 풀어볼게요. 네, check up의 1번부터 같이 보겠습니다. 이 글의 유형으로 가장 알맞은 것 골라볼게요. 정답은 어떤 형식을 띈 글이었죠? 정답은 일기였습니다. 우리 가장 처음에 어떻게 시작했냐면 Dear Diary, 나의 일기장에게 라고 시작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글은 일기라는 걸 알 수가 있죠. 두 번째 같이 볼게요. Vegetable sheep에 대해서 글의 내용과 틀린 것 골라보겠습니다.
주로 높은 산에서 볼 수 있다. 맞습니다. 높은 산에서 살아남을 수 있다 그랬죠. 겨울에는 잎이 담요 역할을 한다. 맞습니다. 잎으로부터 보호해주는 담요 역할을 한다고 했었고요. 여름에는 잎이 초록색이 된다. 아니었습니다. 회색빛의 잎사귀들이 태양광선을 반사하긴 했는데 그 다음에 초록색이 된다? 그런 내용은 추가적으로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정답은 3번이 될 것 같아요. 4번 잎은 태양광선을 반사한다. 이것도 맞는 내용이었네요. 그죠? 세 번째 같이 볼까요? 밑줄 친 A부터 D까지 가리킨 대상이 다른 것을 골라보세요. 본문으로 넘어가셔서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A. 하지만 it was actually a plant. 그것은 사실 식물이었어요. 그것이 말하는 건 뭐였나요? 사실 vegetable sheep을 말하는 거였죠. 그 식물이었던 요 vegetable sheep을 말하는 거라는 걸 우리는 읽어서 알 수가 있죠. 두 번째 B. 그것의 잎사귀들은 looked like wool. 양의 털처럼 생겼었어요. 그것 어떤 걸 말하는 거였죠? 마찬가지로 vegetable sheep을 말하는 것 같아요. vegetable sheep의 잎사귀들은 양털처럼 생겼었어요. C 같이 볼까요? 자, 요거 앞부터 같이 읽어볼게요. Surviving in high mountains is very tough. 높은 산지대들에서 살아남는 것은 매우 힘들어요. But vegetable sheep do it. 하지만 vegetable sheep은 그것을 해요. 자, 여기서 그것이 말하는 건 뭔가요? 아까 A와 B에서는 it이 vegetable sheep이었어요. 하지만 여기서는 vegetable sheep이 돼버리면 하지만 vegetable sheep은 vegetable sheep을 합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문장이 이상해지죠? it이 지칭하는 건 다른 내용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어떤 내용을 지칭할까요? 방금 앞에서 뭐라 그랬냐면 높은 산에서 살아남는 것은 어렵다 그랬어요. 근데 그것을 vegetable sheep이 한다 그랬으니까 it이 지칭하는 건 바로 높은 산에서 살아남는 것, 요걸 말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정답은 우리 C가 된다는 걸 확인하실 수 있겠죠? D 같이 볼까요? What an amazing plant! 참으로 놀라운 식물. 누굴 말하는 거죠? vegetable sheep을 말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우리 C, 혼자 다른 C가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A에 들어갈 말 같이 골라볼까요? Lonely, 우리 외로운이란 뜻을 가진 lonely가 있고요. Worried, 걱정스러운, surprised, 깜짝 놀란, strange, 이상한. 이 단어들 중에 A에 들어갈 말 가장 잘 어울리는 거 같이 넣어볼게요. A가 들어간 문장은 여기에 있습니다. When I walked in, 내가 걸어서 들어갔을 때 I was blank. 나는 어떤 감정을 느꼈을까요? 외로웠나요? 아니었습니다. 깜짝 놀랐을 것 같아요. 왜냐면 왜요? 뒤에서 우리 양이 한 마리 있었어요 라고 우리 문장 확인했잖아요. 양이 한 마리 있었으니까 복실복실한 털을 가진 식물이 있었으니까 깜짝 놀랐겠죠. 실은 양이 아니라 식물이었긴 했지만요. 그죠?
그래서 우리 정답으로는 surprise라는 표현 넣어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5번 문제도 같이 풀어볼까요? The vegetable sheep is a blank. Vegetable sheep은요, blank예요. But its leaves looks like blank. 하지만 그것의 잎사귀들은 마치 뭐와 같이 생겼어요. 어떤 표현이 가장 잘 어울릴까요? 그것의 잎사귀들이 양털처럼 생겼는데 사실은 뭐라고요? 하나의 식물이에요 라는 표현이 가장 잘 어울리겠네요. 우리 식물이라는 표현 영어로 넣어주시면 plant라는 표현 골라서 넣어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 양털은요, 우리 영어로 바꾸면 wool이라는 표현 본문에서 골라서 넣어주시면 되겠죠? 그럼 선생님과 build 파트도 한번 같이 정리해 볼게요. 우리 build 파트는요, 질문과 대답 연결해 주시면 되는데요. 선생님이 오늘 대답부터 먼저 한번 살펴볼 겁니다. A번부터 같이 천천히 살펴볼게요. It looks like a sheep. 그것은 양처럼 생겼어. Its leaves looks like wool. 그것의 잎사귀들은 양털처럼 생겼어. 뭔가 생김새를 묘사하고 있는 대답이네요. 두 번째, B. In summer, they reflect the sun's rays. 여름에 그것들은 태양의 광선들을 반사해. 어떤 일을 하는지 뭔가 물어봤나 봐요. C. It's vegetable sheep. 그것은 vegetable sheep이야 라고 이름을 설명해 주는 것 같고요. D. You can usually find it in high mountains. 너는 그것을 높은 산들에서 발견할 수가 있어. 보통. 이렇게 얘기하고 있네요. 어디서 발견해? 이런 질문을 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질문으로 돌아가셔서 알맞은 대답 연결해 볼게요. 1번. What is the name of plant? 그 식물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자, 이름을 물어봤으니까 아까 대답 어떤 대답이랑 이어지면 될까요? 그것은 vegetable sheep이야 라는 대답과 이어지면 자연스럽겠네요. C랑 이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What does the plant look like? 그 식물은 어떻게 생겼어? 라고 물어보는 문장이네요. 그럼 우리 묘사하고 있는 생김새를 묘사하고 있는 A랑 이어줄 수 있겠네요. 그것은 양처럼 생겼어. 잎사귀는 털처럼 생겼어. 세 번째, Where can you find the plant? 어디서 너는 그 식물을 찾을 수 있어? 자, 우리 마지막 D에서 높은 산에서 너는 그것을 보통 발견할 수 있다고 했었으니까 3번은 C랑 이어지면 되겠네요. 마지막 4번. What do the leaves do? 잎사귀들은 무슨 일을 해? 자, 잎사귀들이 하는 일 물어봤었으니까 B. 여름에는 그것이 이제 태양의 광선들을 반사해 라고 대답해주는 B랑 가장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선생님과 summer 파트도 마저 한번 정리해 볼게요. Summer 파트는 이야기 순서에 맞게 번호를 배열해 주시면 되는데요. 1번부터 찬찬히 살펴볼게요. When I walked in the room. 내가 걸어 들어갔을 때 I was surprised. 나 깜짝 놀랐어. There was a sheep inside. 내부에 양이 한 마리 있었거든. 두 번째 같이 볼까요? It wasn't a sheep. 그것은 양이 아니었어. It was actually a plant. 그것은 사실은 식물이었어. Its leaves looked like wool. 그것의 잎사귀들은 털처럼 생겼었어.
세 번째 같이 볼까요? I read more about the plant. 나는 그 식물에 대해서 더 많이 읽어봤어. 그것의 잎사귀들은 겨울의 눈으로부터의 보호의 역할로서 작용을 해. 네 번째 같이 볼까요? I went to the strangest plant room. 나는 가장 이상한 식물의 방에 갔어. In the botanical garden. 식물원에서. 자, 그러면 어떤 것이 가장 먼저 나와야 될까요? 먼저 주인공이 식물원에 방문했다고 일기장에게 먼저 얘기를 했었죠. 우리 4번이 먼저 나와야겠네요. 식물원에 방문해서 이제 가장 이상한 방에 들어갔다 그랬었어요. 자, 그래서 걸어 들어갔을 때 깜짝 놀랐어요. 안에서 양처럼 생긴 걸 발견했었으니까 우리 1번 내용 이어줘야겠네요. 자, 사실은 근데 알고 보니까 그 양은 양이 아니라 뭐였죠? 식물이었습니다. 라는 내용이 나와야 되니까 2번과 같이 이어지면 되겠죠? 마지막으로 자, 그것에 대해서 좀 더 알고 싶어서 주인공이 조금 더 설명을 읽었던 내용인 3번과 이어지면 글이 자연스럽게 연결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선생님과 look up 파트 마지막으로 한번 정리해 볼게요. A번에 1번입니다. 지금 양의 털과 같은 그림이 그림 속에 보이네요. 정답으로는 wool이라는 표현 골라주시면 되겠죠? 두 번째, 지금 소파 위에 담요들이 있어요. 담요라는 표현 영어로 blanket이라는 표현 골라주시면 됩니다. 세 번째요. 자, 지금 태양광이 환하게 내리쬐고 있어요. 우리 태양광, 광이라는 뜻을 가진 ray라는 표현 골라주시면 됩니다. B파트도 같이 마무리해 볼까요? 주어진 단어, 우리말 뜻을 찾아서 연결해 볼게요. 1번 first, 우리 맨 먼저란 뜻을 가진 표현이고요. reflect, reflect 하면 반사하다란 뜻을 가진 단어입니다. Do, 우리 do는 하다란 뜻을 가진 표현이었고요. protection, 우리 protection 하면 보호란 뜻을 가진 표현이었습니다. 쌤과 C파트도 마지막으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입니다. 1번, 나는 보통 자전거를 타고 학교에 간다. I blank, 나는 blank go to school, 학교에 가. By bike, 자전거를 타고. 자, 우리 문장 속에서 빠진 표현은요, 보통이라는 표현이 빠졌어요. 보통 타고 가. 우리 보통이라는 표현 오늘 배웠던 usually라는 표현 완성시켜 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그는 꽃 냄새를 맡기 위해서 멈췄다. He blank to smell a flower. 그는요, blank 했어요. To smell, 냄새를 맡기 위해서요. A flower, 꽃이요. 자, 그러면 멈췄다라는 표현 빠진 걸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멈췄다라는 표현, 우리 멈추다, stop이라는 표현에다가 과거로 stopped라는 표현으로 완성시켜 주시면 됩니다. 세 번째, 그 장갑은 양털로 만들어졌다. The gloves, 그 장갑들은요, are made of. 우리 are made of이라는 표현, 뭐뭐로 만들어지다 라는 표현이라고 쌤이랑 아까 외웠었죠?
장갑들은 뭐로 만들어져 있어요? 바로 양털로 만들어져 있다. 양털이라는 표현 완성시켜 주시면 되겠네요. 우리 양털, 울이라는 표현까지 완성시켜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공부하실 지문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복습 열심히 하시고 워크북도 풀어보시고요. 선생님과는 다음 책에서 강의에서 다시 만나뵐 것 같습니다. 고생 많으셨어요.